중앙으로 다 모이게 상추 대궁을. 정말 맛있습니다. 쌉싸름하네. 안녕하십니까, 템플라이프의 운주우성입니다. 아, 오늘 상추 뜯는 거 가지고 부침개 구워 보려고 합니다. 지난번에는 그 무쳐 먹었는데요. 이거 오늘 부침개 구울 거거든요. 꼬다리만 좀 떼시고 이 떼궁을 절대적으로 살리셔야 됩니다. 떼궁이 살아 있어야 됩니다. 너무 길어서 후라이팬에 들어가지 않을 정도만 아니면 그대로 이렇게 살려주세요. 그리고 이파리도 좀 어느 정도까지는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정도만 떼고 요거는 쌈 싸 먹고, 여기가 너무 지저분한 것만 이렇게 조금씩 도려내세요. 그래서 이 줄기 그대로 쓸 겁니다. 이렇게 하고 이 쭈글이 여기에 떼공이 올라갈 정도 되면 조금 질겨져요. 요것만 살짝 살짝 이렇게 끊어주세요. 올라갈 때까지만 이렇게 끊어주시고 다른 거는 손을 안 보셔도 됩니다. 이거만 이렇게. 그 줄기가 없으면 맛이 없어요. 이 상추 부침개는 줄기가 생명입니다. 그러니까 줄기를 살려서 이렇게 다듬어 주세요. 스님들은 여름에 정말 상추 부침개 많이 드세요. 어, 여름 나시면서 상추 부침개를 안 먹었다 그러면 어, 우리가 올해 여름을 잘못 났나? 이렇게 생각하실 정도로 정말 많이 드십니다. 어, 또 상추는 우리 정서적으로도 굉장히 안정을 취하게 해준다 그러죠. 그래서 많이 드시는데 여름에는, 여름에는 상추를 많이 드셔야 건강 유지하시는데 정말 좋아요. 그래서 이거 드시고 부침개 구워서 드십시오. 상추는 똑같이 골고루 씻어주세요. 흙이 남아있을 수 있기 때문에 살짝살짝 이렇게 제껴가면서 씻으셔야 됩니다. 그대로 사용할 거기 때문에 잎을 떼고 씻는 것과는 조금 다릅니다. 이렇게 살짝 살짝 잎을 열어 가지고 혹시 어, 뭐 모래가 들어가지 않았나 이렇게 해서 좀 씻으셔야 됩니다. 물에 담갔다가 씻으시면 제일 좋습니다. 상추 떼공이 이렇게 세척이 다 됐습니다. 그러면 부침개를 굽기 전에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여기가 조금 억세지요. 아무리 껍질을 벗겨냈다 해도. 그래서 여기를 어, 이렇게 칼자루 밑에 있는 이런 걸로 이렇게 살살 이렇게 찧어주면 됩니다. 만일에 이제 칼이 좀 위험하다 싶으면 이런 절구공이 가지고 톡톡 두드려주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여기 이파리하고 줄기를 이렇게 두드려 주세요. 살살 두드려야지 이게 안 그러면은 다 부서지거든요. 이렇게 살살 두드려 주세요.
이거는 한 두, 한 주먹 크게 지었으니까요. 부침개 한 두 장 내지 석 장 나올 양입니다. 한 이십 그램 정도 될 것 같아요. 여기에 맞춰서 반죽을 하겠습니다. 우선 밀가루 국자로 할게요. 밀가루 국자로 하나, 두 개입니다. 이 정도면 저는 되는데 혹시나 좀 두껍게 하시고 싶으신 분은 하나 더 넣으셔야 됩니다. 소금 반 티스푼 넣겠습니다. 초장을 찍어 먹을 것이기 때문에 짜게 하지 않습니다. 물은 세 컵 양입니다. 우선 절반만 넣고 보겠습니다. 음, 절반만 넣어도 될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상추에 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많이 안 하셔도 됩니다. 물을 너무 묽게 하시면 안 됩니다. 좀 되직하다 싶게 하시면 됩니다. 너무 묽게만 안 하시면 됩니다. 어, 됐습니다. 이 정도 해서 어, 저는 밀가루를 많이 넣지 않는 이유가 어, 뒤지개로 뒤집지를 않고 후라이팬 채로 뒤집거든요. 근데 만일에 이제 뒤집개로 뒤집으셔야 되는 분들은 밀가루 조금 더 넣으셔야 됩니다. 자, 구워 보겠습니다. 저는 그 중물 후라이팬이라서 좀 열을 올리고 식용유를 넣겠습니다. 너무 기름을 많이 두르시면 뒤집개 하실 때 힘드세요. 상추 대공을 마주보게 하고 중앙으로 다 모이게 상추 대공을 안으로 넣어주세요. 이렇게 이파리를 바깥쪽으로, 대공을 안쪽으로 이렇게 해서 상추를, 상추를 모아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뒤집어보겠습니다. 꼭꼭 눌러주세요. 뒤집게 해가지고. 누르기, 이렇게 생긴 누르기가 있습니다. 이거 사용하시면 참 편해요. 이렇게 누르면 징계는 너무 낮은 온도에서만 구워도 이 기름이 많이 흡입이 됩니다. 오히려 조금 온도를 올리면 기름도 덜 들어가고 부침개도 바삭바삭하게 맛있게 구워집니다. 너무 낮은 불에는 하지 마세요. 바깥에 비가 오니까 상추 부침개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지금 비가 오고 있습니다. 아, 비 오는 날 이 상추부침개 구워서 드시면 정말 맛있습니다. 또 한여름에도 이렇게 상추를 부침개를 구워 드시면 어, 피로도 좀 풀려요. 예, 상추가 피로 회복의 물질도 있-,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한, 아, 다 구워졌습니다. 네, 준비해 보겠습니다. 상추 부침개는 이렇게 초고추장하고 찍어 드시면 너무 잘 어울리는 음식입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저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아유, 상추 떼공이 더 맛있거든요. 음, 정말 맛있습니다. 쌉싸름하네. 음, 정말 상추는 상추 부침개 이렇게 쌉싸름해야 제맛입니다. 아유, 정말 맛있습니다. 해서 드시면 정말 후회 안 하세요. 정말 맛있습니다. 이 여름 가기 전에 상추 가지고 꼭 부침개 해서 드십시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